나머지가 작은 것부터 차례대로 기호를 쓰겠습니다. 자, 기역부터 계산해 볼게요. 320 나누기 40입니다. 몫은 8 해서 나머지가 0이 되겠습니다. 8, 나머지 0이고요. 니은 208에서 34를 나누기를 한다 했을 때 20에서는 34가 나누어지지 않기 때문에 208에서 34를 나누어 볼 겁니다. 그때 6번이 나누어지게 되고 여기 204를 쓰니까 나머지가 4, 즉 몫은 6이고 나머지는 4가 됩니다. 디귿의 계산 99 나누기 14입니다. 99에서 14를 나누었을 때 몇 번 나누어지는지를 생각해보면 7번 됩니다. 나머지는 1이고요. 자, 그러면 리을 641에서 63을 나누기를 했을 때 한 번 나누어지고 11입니다. 11은 63에 나눠지나요? 나누어지지 않는데 여기 자리가 남으니까 0 적어 주어야 됩니다. 따라서 여기서는 몫이 10이고 나머지가 11 되겠습니다. 자, 나머지만 확인 한번 해봅시다. 나머지를 확인했더니 가장 작은 건 기역, 그 다음 디귿, 그 다음 니은, 그 다음 리을로 구해볼 수 있습니다.